유상무 차렷. 차렷. <laughs> 유상무.
아, 해야 될 것 같아.
유상무 차렷.
에? 아니, 뭐 저 아니잖아요.
군대 끝났냐? 어?
끝났어요, 저는.
취사병이니까 뭐? 어? 끝났어? 주방장이야? 어?
뭐야?
끝났어?
어떻게?
유상무. 유상무.
아, 이렇게요?
유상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유상무.
알았어.
유상무.
알았어, 할게요. 자.
유상무.
예.
관등성명 뗐냐?
예, 상병!
상병? 상병?
뭔데요, 계급이?
너 이등병이야.
이병 유상무.
이병 유상무?
예.
많이 붙었다. 뭐 접착제 발랐냐? 이름에다?
이병 유상무.
뭐? 뭐? 아.
야.
예?
예? 예? 유상무.
이병 유상무.
유상무? 야. 유상무.
이게 뭐야?
장난 아니야?
이게 뭐야?
이거 유상무.
아, 되게 정확하게 했는데 그래요, 왜?
유상무. 유상무.
아, 뭐라는 거예요?
뭐라는 거예요?
나?
나?
저요?
나?
저요?
유상무 아직 헷갈리지? 어?
예, 헷갈립니다.
아직 지금 여기가 사회인지 자취방인지 지금 군대인지 헷갈리지? 어?
군대입니다. 군대입니다.
차려.
자,
유상무.
예, 이병 유상무.
<laughs> 예, 유병. 예, 유상무.
오늘 저거밖에 안 해.
유상무.
이병 유상무.
유상, 뭐, 어떻게, 뭐, 유상, 뭐, 유상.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니네 집 개 이렇게 짖냐? 유상, 뭐, 이렇게 짖냐? 어?
두 번째로 넘어갈게요.
야, 너 저기 가, 너 저기 초소 가가지고 지키고 있어. 뭐, 누구 오면 짖어. 유상, 뭐.
아, 진짜 못됐다. 진짜 못되게 괴롭혔을 것 같아, 애들.
야, 유상멍. 야, 유상멍. 어?
아우, 진짜 못됐다, 둘 다.
유상멍. 유상멍.